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산을 아주 비탈기 험한 산을 내려오는 중인데 보니까 제 눈앞에 귀한 약초 중에 약초, 산삼 중에 산삼입니다. 백하수오를 만났는데 잠시 알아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도 제가 아주 비탈길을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대물 백수오가 눈에 들어오고 있네요. 자, 자 보실까요? 잎의 모습이 참 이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무 위에 있는 어, 잎도 볼게요. 잎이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도 좋죠? 이 줄기가 어디로 내려가 있는지 제가 한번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디로 있나 한번 보자. 어디로 있나? 아, 여기 있네요. 이 줄기가 나무 위에는 상당히 한 일 점 이 미터, 삼 미터 정도 되게 길게 올라와 있고, 여기 가느다란 줄기가 땅 쪽으로 쭉 뻗었습니다. 자, 우리 보이시나요? 이번 백수오 잎 줄기입니다. 백수오는 웬만큼 커도 줄기는 가늘죠. 아마 이런 정도면 잎을 보니까 나이가 상당히 먹은 백하수오로 보입니다. 잎이 아주 이쁘지 않습니까? 백하수오입니다. 잎의 모습이 심장형이고 잎 자루와 잎이 갈라지는 부분이 아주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었죠. 잎의 끝은 뾰족하고 그 다음에 잎맥은 아주 선명하네요. 깔끔한 식물입니다. 자, 보이나요? 백하수오 제법 큽니다. 나이도 많이 먹었네요. 자, 보이시죠? 백하수오. 백하수오는 웬만큼 커도 줄기가 아주 굵지는 않습니다. 보통 한 삼 밀리미터 이 정도 되면은 큰 하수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백하수오 아주 잎이 이쁩니다. 자, 이쪽에 한번 보니까 줄기가 땅바닥에 누워 있는 것도 있습니다. 자, 보이나요? 여기도 있고, 요 지금 나무에도 아주 길게 감고 가 있네요. 백하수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줄기 정확하게 봐두십시오.
하수오는 적하수오와 백하수오로 구별되죠. 적하수오는 줄기가 북습니다. 그 다음에 잎이 이렇게 두 장이 한꺼번에 마주보고 난 식물이 아니고, 적하수오는 외뜨기 식물로 한 개 한 개 따로 나 있습니다. 백하수오는 쌍뜨기 식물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멋진 산속의 신사 중에 신사, 최고의 멋있는 식물이 이 백하수오죠. 하수오는 신장 기능을 매우 좋게 합니다. 즉 신장 기능을 좋게 한다는 것은 신장이 관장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뼈와 즉 기조, 귀를 밝게 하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즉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그러다 보니 사람을 늙지 않게 피부를 윤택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즉 신장 기능을 좋게 하니까 백모 예방, 탈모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강정, 강장 효과도 아주 뛰어난 것이 이 백하수오가 되겠습니다. 아주 멋있는 산속의 보물 중에 보물, 멋있는 백하수오 지금 줄기를 보고 있습니다. 백하수오는 암수 딴 그루입니다. 순놈은 열매가 달리지 않습니다. 암놈은 기다란 꼬투리 모양의 아주 길, 길딱한 잘 빠진 열매가 몇 개씩 달리고 하죠. 겨울에 말라진 줄기도 순놈은 약간 검은색이 나고 암놈은 오히려 그냥 단순한 이게 줄기가 갈라진 모습으로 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전문 산꾼들은 여름에 잎이 무성할 때는 채취하지 않습니다. 약재를 쓸 때는 잎이 지고 난 가을부터 이른 봄 사이에 뿌리를 채취해서 겉피, 껍질을 벗겨내고 말려서 약재로 때로는 술을 담기도 합니다. 뿌리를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캐고 있습니다. 자, 잎도 한번 보고 줄기 한번 보실까요? 줄기도 한번 보고 뿌리 한번 볼게요. 뿌리가 아주 크지는 않아도 제법 그래도 굵고 좋습니다. 신장 기능을 튼튼하게 해서 얼굴 색을 맑게 하고 피부를 윤택하, 윤택하게 하며, 즉 백모 예방, 탈모 예방에도 아주 큰 도움을 주는 백하수오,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어 건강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랍니다. 한국전통약초연구소였습니다.